적으로 삼십 개 후보 과제를 도출을 합니다. 그 이후에 저희 그 보안원에
팩체크해서 그린 그림입니다. 앞에서 말씀드렸던 세종대왕 맥북 던짐 사건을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로 그린
금융기업을 봤을 때 얼만큼의 충성도가 있는지, 예를 들면 뭐 가전이라든지 뭐 소비재라든지 이런 같은 게
맞춰져 있는데요.
이건 역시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애플리케이션 자동화 모듈이나 어떤 운영 모듈들 이런 것들을
이 수반될 수 있고요. 어, 조직 간의 어떤 문제로 인해서 이슈 대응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는 어떤 상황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.
정보의 시스템을 통해서 우리 의사결정도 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 진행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정보계 시스템에서 근데 낼 수 있는 새로운
사람들은 이렇게 대응할 수뿐이 없는 거고, 특히 야간 같은 경우에는 취약한 시간이었는데 그런 부분들은
전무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
많은 전문가들이 이천이십사 년에는 올해보다 훨씬 더 역동적인 변화가 예상된다고 합니다.
보안 역량, 금융 소비자는 디지털
랜덤 레벨 이 세 가지 정도로 보고
그래서 이 사람이 실제로 상속
그냥 백업 받은 거를 원격지에 있는 곳에 바로 bring up을 해서 별로 그
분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래서 내 백업 플라이트 그 기능을 만족할 수 있겠냐라고 여쭤보셔서 저희는 두 대의 장비를 그룹핑해서 한 장비처럼 만들고
이런 컨셉을 만들었는데, 사실 이 컨셉을 만들려고 한 칠, 팔 년 전으로 돌아가 볼게요. 그때 당시 보험사들이 이 기능을 만들려고
분석가분들이든 활용하시는 분들이 데이터를 좀 더 빠르게 확인하고 원하는 데이터에 접근을 하실 수가 있고,
요즘에 내비게이션하고 연동돼서 어느 장소에서 어떻게 되는지 영상 플러스 로그를 보여드리는 빌트인 캠
한 달 동안 정확하게 저희가 부산은행이 이백팔십구 건 탐지를 했습니다.
조직이 어디에 먼저 집중해야 하는지.
삼백칠십칠 번 네, 축하드립니다.